어, 안녕하세요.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 제 요 뒤에 지금 계곡이 흐르고 있거든요. 근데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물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거든요. 저, 제 귀에는. 근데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제 목소리하고 계곡물하고 섞여서 잘 들릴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한번 이제 뭐 촬영을 한번 해보겠어요. 어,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 계속해서, 어, 홀로그램 우주의 작가가 주장한 거를, 어, 이게 이 사람이 뭐, 뭐, 좋은 이론은 다 갖다 쓰고, 좋은 문장, 좋은 말, 이건 다 갖다 쓰고 막 그래가지고, 뭐 앞뒤도 안 맞고, 뭐 체계적이지도 않고, 뭐 논리성도 없고, 뭐 합리적인 추론도 할 수 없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주 그냥, 아, 아주 신경질 나요. 근데 처음에 이거 읽을 때는 아주 대단한 그, 뭐를 느꼈어요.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유, 이건 뭐, <laughs> 어, 다만 오늘은 너무 황당한 게 있어가지고, 그 황당한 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어, 아주 중요한 황당한 얘기예요. 중요한, 중요, 중요하면서도 황당하고 황당하면서도 중요한 거. <laughs> 첫 번째는 이 사람이 계속 저번서부터 얘기한 게 그 사후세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계속 끊임없이 사후세계에 대해서 얘기해. 사후세계는 우리가 뭐, 뭐, 볼 수도 없잖아요. 들을 수도 없고, 우리가 경험할 수도 없고, 또 이 세상에 없고, 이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고, 그런 세계잖아요. 그거를 이 사람은 아주 그냥 확신에 차서 아주 그냥 자기가 경험한 것처럼, 어? 진짜처럼, 진짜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아, 참, 너무나 황당해가지고, 어? 저, 제가 했잖아요. 개구라, 어? 개구라, 개구라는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는데, 이거는 개사기예요, 개사기. 개사기는 좋은 점이 없어요. 다 나쁜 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사후세계를 그 보면서 황당함을 느끼면서, 아, 제 생각나는 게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십일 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이십일 그램이라는 영화라는 게 있어요. 이십일 그램이라는 영화. 영화 제목이 이십일 그램이에요. 그 이천, 이천삼 년, 이천삼 년 정도에 나온 건데, 숀 펜이라는 그 유명한 배우가 출연했는데, 그 뜻이 뭔지 아세요? 이십일 그램이라는 뜻. 근데 그 영, 뭐, 뭐 잘 모르실 거예요. 그 영화도 흥행이 안 돼가지고 본 사람도 뭐 많지 않고, 이십일 그램이라는 뜻도 여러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거 아시는 분들은. 근데 이십일이라는 숫자는 동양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얘기해요. 그 사람이 태어나면 이제 출입금지 하잖아요. 이거 금줄로 못 오게, 못 보게. 그래서 이십일 일이 돼야만 이제 보게 해요. 왜냐하면 이십일 일이 돼야지 이제 인간이 됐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동양 사람들은. 삼칠이 이십일. 그래서, 어, 삼칠일이라고 그래요. 장례 문화도 이제 삼칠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십일 그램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천, 천, 천구백칠 년인가, 천구백칠 년에 그, 그 의사가, 어떤 의사가 그거를 실험을 했다는데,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거는 하버드 대학에서 실험실에서 그 실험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뭐냐면, 이십일 그램이 뭐냐면, 그, 사, 사람이 죽잖아요. 근데 죽기 바로 전에 사람 몸무게를 측정하는 거예요. 몸무게를 측정하고, 사람이 죽으면 바로 또, 어, 죽은 다음에 몸무게를 측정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뭐, 비교를 한 거야. 그랬더니 이십일 그램이라는 차이가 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그램이 영혼의 숫자다 그래. 그러니까 영혼의 무게. 그 죽었으니까, 살았다 죽었으니까 그 영혼이 빠져나갔잖아요. 빠져나갔으니까 이십일 그램이라는 게 줄어들었으니까, 영혼이 빠져나갔으니까 이, 그 영혼의 무게가 이십일 그램이라는 거지. 아, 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사람이 죽으면 이게 딱딱해잖아요. 근데 살았을 때 이게 유연하잖아요. 유연해라는 건 이 속에 뭐 물과 뭐 물, 뭐 체액, 뭐 혈액, 뭐 여, 여, 여러 가지가 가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죽으면 이게 딱딱해지잖아요. 몸이 딱딱해지면은 그 수분이 증발하고 가스가 빠져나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그램이 줄어드는 거예요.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거는. 그걸 사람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야. 그냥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잖아. 자, 이름 짓기, 명명하는 거, 이름 짓는 걸 좋아하고, 어, 의미를 부여하는 걸 좋아하고, 어? 아, 지가 그 아주 그 우월하다는 거지, 그게. 어? 지가 아주 똑똑하고 우월하고 아주 뭔가, 어? 지식적으로 뭐, 대단하다, 이거. 어? 개뿔이나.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그 영혼의 무게에 의해 자연스러운 현상을 가지고 어? 별 개지랄 떠는 거지. 우리나라 가장 유명한 대학에서 또 실험을 했어. 어떤 실험을 했냐면, 우리나라 제사를 지내잖아요. 명절 때 제사를 지내면 그 제사상에 올라가는 음식 있잖아요. 뭐 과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음식. 음식을 제사 지내기 전에 어, 질량을 측정을 하는 거야. 무게를. 그런 다음에 제사 지내고 제사 지낸 다음에 다시 측정을 해. 똑같이 똑같은 거를. 그거 비교를 했어. 제사 지내기 전하고 지낸 후의 무게를 측정했어. 그랬더니 거기도 차이가 나더라, 이가. 무게가 줄었어. 그랬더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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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는지 알아요? 그 의미 부여를? 조상님이 오셔가지고 그 잡수시고 가셨대. 그 귀신이지, 귀신. 조상, 조상님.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흠향이라고 그래, 흠향. 흠향하셨다 그래요, 그거를. 잡수시고 가신 거를. 근데 어떤 놈은 또 그거를 뭐 그냥 우리 인간같이 뭐 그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어, 영양소를 먹는 게 아니라 뭐 기, 기를 먹었대, 기를. 응? 별의별 놈들이 다 있어. 아주 별 희한한 놈들이 다 있는데. 아, 여러분, 진짜예요? 진, 진짜 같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조상님이 오셨어요? 오시고 진짜 잡수시고 가셨어요? 왜 이런 생각이 드냐? 왜 이, 이, 이렇게 사람들이 의미부여를 생각을 하냐? 이거는 음, 계몽주의 영향이에요. 계몽주의. 그 중세에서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잖아요. 근대로 넘어오면서 어 계몽주의 중에 하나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수치로서 계량화할 수 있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었어요. 그게 계량주의거든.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 수학적인 개념이 발달이 돼가지고 수학의 세계, 그것도 이제 이데아의 세계, 수학의 세계, 이 세상에 없는 수학의 세계지만은 그걸 아주 신봉을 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세상을 다 계량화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었거든. 그게 뭐냐면, 그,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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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세에서, 중세는 신이 존재했던 모든 게 신의 세계였잖아. 그게 근세로 넘어오면서 인간 중심적으로 됐잖아. 그래서 신한테 그 너무나 시달린 거야. 너무나 시달려가지고 인간 중심적으로 변, 변한 거예요, 그게. 그런 측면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근데 그게 너무 인간 중심적으로 그러니까 인간의 우월의식이 너무 대단한 거야. 그래서 르네상스의 영향도 받은 거지, 그게. 그래서 르네상스가 뭐야, 그게 휴머니즘 아니에요, 휴머니즘.
인간 중심주의적인 사고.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그 저기 휴머니즘이 좋은 걸로 배웠잖아요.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사상이라고. 그래서 저는 휴머니즘의 아주 신봉자였었어요, 저는. 근데 나중에 알았지. 이게 아주 안 좋다는 거, 아주 안 좋고 위험하고 이거는 큰일 난다고, 어? 이 휴머니즘 사상에서 서양을 지배한 사상이잖아요. 그래도 얘네들이 뭐야, 인간 중심적인 사상, 그 식민지를 개척하고, 식민지를 개척하는, 어, 그 침략, 침략과 수탈에는 정당성을 거기서 찾았잖아요. 그리고 패권국가, 경찰국가, 그 뭐 전쟁 일으키고, 이게 모든 게 그런 거야. 현대까지 오기까지의, 어, 그런 사상의 기조가 흘러간 거예요. 그 사후세계도 마찬가지야. 그, 그런 것들이 서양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무의식 속에 그게 자리 잡고 있던 거예요, 여태까지. 그게. 응? 다 추적해보면 다 그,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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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은, 죽은 세상에 그 관심을 이렇게 가져? 나는 뭐야, 나 여기 있는 거, 여기 지금 있는 거 뭐 살아있잖아, 살아있잖아. 개체로서. 어떤, 어떤, 어떤 상황이 됐건 난 살아있잖아. 살아있는 게 장땡이지, 뭐, 죽은, 죽은 거가 뭐가 장땡이야. 아유, 석가나 예수나 공자나 뭐 다, 다 죽었잖아, 죽었잖아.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지. 내 주위에 살아있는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더불어 살아가야지. 이게 중요한 거지. 뭐야, 왜 죽은 사람들을 왜 쫓아가려고, 어, 죽은 세계를 동경을 하고 왜 거기 관심을 둬? 인간의 위대한 거는 죽은 세계가 아니야. 그거는 위대성이 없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제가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살아있다는 거, 지금 여기에 살아있는 거지. 어디 사후세계 가가지고 천국 가고 천당 가고 그래서 거기에 뭐가 해서 이런 육, 육체로 그래. 학자들 또 그래. 이, 거기가 있는데 갈 수 있는데 이런 몸의 구조 가지고는 못 간대. 뭐 지금 탄소로 돼 있잖아. 근데 뭐 뭐 뭐 뭐 뭐 질소인가 뭐, 뭐 뭐로 이렇게 바뀌어야 된대. 그게 또 어느 놈은 또 그 이런 육체는 못 가고 뭐 영이 가서 있는데 영 영적으로 또 어떤 놈은 혼이 가야 돼. 혼이 가가지고 거기 산대. 별의별 놈들이 다 있어. 이 육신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 여기 살아있는 것이 위대한 거예요. 예? 가장 위대한 거예요, 이게.
아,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저 독화살의 비유 있잖아요. 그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려는데, 그 저 그, 그, 그 제자 중에 멍청한 놈이, 석가모니가 제세시에 멍청한 놈이 매일 이상한 질문만 하는 거야. 아, 부처님 저기 그, 그 저 우주가 어떻게 생겼어요? 처음에 뭐, 그 우주의 끝은 뭐예요? 뭐, 어, 이, 이 세상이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만들었어요? 뭐, 어, 뭐 죽으면 그, 그 세상이 어디, 매일 이런 것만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형이상학적인 거를. 현실에 있는 우리 살아가는 형이 하악의 세계가 중요한데, 더 중요한데 이상한 것만, 엉뚱한 것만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석가모니께서 독화살에 비유해서 독화살을 얘기한 거야. 어떤 사람이 독화살을 딱 맞았어. 그럼 얼른 뽑아서 치료를 해야 되잖아. 그 친척이 의사를 불러와서. 그래서 뽑으려니까 뽑지 못하게 하는 거야. 왜? 아, 독화살을 누가 쐈는지 알아야 되겠다, 얘가. 그리고 독의 성분이 뭔지 알아야 되겠다, 얘가. 그러다 뭐 깨끗 되졌지. 지금 현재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선승이 얘기했어요. 도가 뭐냐? 도가 평상심인데 먼저 할 일과 나중에 할 일을 구분할 줄 아는 것. 이게 도다. 이게. 이거 중요한 얘기야. 우리 일상생활에서 내가 저 돈, 진짜 돈 잘 버는 방법이 많아요. 그, 그거를 나중에도 말씀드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할 일이 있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이상하게 저기 나중에 해도 되는 일을 거기에 관심이 많어. 거기에 신경 쓰고 관심이 많고 막 그래. 지금 당장 먼저 할 일이 있거든. 지금 살아있는 이 느낌대로 즐겨야 될 거 아니야. 살아있는 현재 지금에서 여기를 즐겁게 신나고 재미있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죽은 다음의 세계에 관심을 갖고 왜 거기에 쓸데없이 어, 망상을 갖고 그래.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주 그냥 신경질이 나 죽겠어. 자, 두 번째 황당한 거, 이 사람이 이거 작가가 주장한 두 번째 황당한 거, 창조에 대해서 이 창조, 신이 창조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창조에 대해서 쫙 그냥 구구, 구구절절히 얘기를 해. 근데 이 사람이 저번에 뭐라 그랬어? 이 세상은 내 마음이 창조했다 그랬잖아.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된 대로 다 형성됐다 그랬잖아. 그리고 또 그 마음이 형성된 이 세상이 다 마야라, 마야, 환영이라고 그러고, 또 지금은 뭐, 또 뭐 신이 창조했다 그러고, 앞뒤가 안 맞아. 앞뒤가 어느 어느 말이 맞는 거요.
아, 너무 황당해서 내가 얘기했는데, 왜냐하면 이게 황당하면서도 중요한 게 여기서 나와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신이 창조한 그 원리, 원리가 뭐냐? 창조한 그, 어, 이유가 뭐냐? 그 창조한 원동력이 뭐냐? 그 창조한 과정이 어떤 것이냐? 어? 그거를 세세하게 쫙 얘기해. 거기에서 이 사람이 얘기한 게 뭔지 알아요? 신이 창조한 거는 심심해서 창조했대. 심심해서. 혼자 있기가 너무나 너무나 지금 뭐 놀아줄 놈도 없고 같이 놀 놈도 없고 너무너무 지루하고 너무너무 권태롭고 너무너무 심심해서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 그 얘기를 어떻게 생각해요? 물론 제가 비판을 하고 황당하다고 그러지만은 그 작가의 이 사람의 생각이니까 그거는 존중해요. 사람의 생각은, 다른 사람의 생각은 존중을 해야지 일단은. 근데 이게 참 개사기라는 게 그 초감각의 세계라든지, 아, 그 이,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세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쓴 책이 무지무지 많아요. 웬만한 건 이제 뭐 다 읽어봤는데, 근데 마, 그 많은 책 중에서 대, 많은 분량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신이 심심해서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야. 이 얘기는 무슨 소리야? 어떤, 어떤 새끼가, 어떤, 처음에 어떤 새끼가 그런 얘기 했겠지. 물론 여기 홀로그램 우주를 쓴 작가가 되는지 아니면 다른 놈이 되는지 모르지만은 어떤 놈이 그런 얘기를 한 거야. 신이 심심해서 창조했다고. 그러니까 그거, 그걸 가지고 다른 놈이 갖다 베껴 쓴 거예요. 베껴 쓴 걸 또 갖다 베껴 써. 계속 베껴 쓴 거예요. 얼마나 황당해. 자기 게 없는가, 자기, 자기 이론이 없는가. 이건 뭐야? 노예라는 거야, 노예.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인이. 그러니까 황당해야 되는 거지. 그런 책들이 부지기수예요. 많아요. 얼마나 많은데. 신이 심심해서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이런 엑스엑스엑스가 어딨어요, 세상에.
아, 아주 신경질 넘어서 짜증스러워, 짜증이 나, 짜증. 근데 여기서 창조, 여기서 제가 뭐 진화론이라든지 창조론이라든지 어느 것이 옳고 그르고 이런 판단을 하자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창조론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생각나는 게 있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뭐냐면 이제 미토콘드리아 결정론이 되는 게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지금까지도 아주 그 정당성을 얻고 있어요. 아주 그, 그 진화론 그 과학계에서는. 그래서 이제 사회과학계 쪽에서도 이제 그런, 그걸 이론을 많이 차용을 해가지고 지금도 그게 활발하게 적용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많이 이 회자가 되는데, 미토콘드리아 결정론이라는 건 뭐냐면은, 아, 그, 그, 우리, 우리는 세포로 이루어지잖아요. 세포 속에는 핵이 있어요. 핵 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뭐, 미토콘드리아도 있고, 뭐, 리, 리보좀도 있고, 리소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유전자가 이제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변하지 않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미토콘드리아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거. 근데 이게 전달되는데, 이거는 모계로만 전달돼, 부계로는 전달되는 게 아니라, 모계, 그러니까 딸로만, 딸, 딸, 딸로만 전달된대, 이게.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여, 여, 여자 과학자 같은데 뭐, 그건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주장한 사람이. 그래서 이 과학자가 그 미토콘드리아를 추적을 하기, 하기 시작해서 역추적을 했어요. 역추적. 역추적. 그, 주, 그, 위에 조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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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으로 계속 역추적을 한 거야. 이거 환원주의하고 비슷한 거예요. 환원주의는 뭐 계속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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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요. 역, 그 이 사람은 이제 역으로 계속 조상, 조상, 미토콘드리아를 추적을 해, 계속 추적을 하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그 아프리카의 어느 여성까지 딱 한 거야. 그래서 그 여성이 이 미토콘드리아를 계속 딸로, 딸로, 딸로 해서, 어, 전 세계로 이게 인류가 퍼져나가서 지금 현생 인류까지 됐다, 아, 이거야. 이 사람이 이렇게 주장을 한 거야. 아, 아니, 그럴듯하죠. 이 이론이. 지금까지도 그걸 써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인용해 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처음에 그 아프리카의 사바나에서 살던 이 여성, 그냥 그 인류의 조상이죠. 인류의 어, 어머니, 최초의 조상이면서 인류의 최초의 어머니예요, 이게. 근데 이 사람을 아, 이름을 줬어. 명명을 했어. 뭐라고 했냐면 루시라고, 루시라는 어, 이름으로 명명을 했어요. 사람들이 뭐 하면은 그 이름 짓기를 좋아하잖아요. 명명하는 걸.
근데 루시라는 영화도 있잖아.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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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사 년인가? 이천십사 년? 그 룩 베송이라는 그 프랑스 영화 감독인데 미국에서 만드는데 그 저기 스칼렛 요한슨하고 모건 프리먼이라는 그 A급 배우를 출연시켰잖아요. 거기에 우리나라 그 대표로 하는 그 최민식이라는 배우도 출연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하여튼 이 룩 베송이 저 영화 제목을 루시라고 했을 때는 그 사바나의 그 아프리카 사바나의 그 루시의 그 영향을 받았겠지. 그, 그 의, 의미를 차용했겠지. 아무래도, 어? 하여튼 그, 그, 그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루시가, 아, 이 인류를 이렇게 퍼뜨렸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걸 비판이 많이 받아요. 어떤 비판을 많이 받냐면, 한 사람에 의해서 인류가 퍼져나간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동시다발적으로 인류가 생겨났다, 이가 처음에. 그게 이제 이 이론이 난 다음에 그 이제 진화 생물학적으로 그게 다시 이론이 나왔어요. 저, 저는 그, 그, 이제 이, 전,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어, 나왔다는 걸 더 신봉을 해요. 왜, 왜냐면 모든 인류의 신화를 보면 그 알 수가 있어. 신화를, 전 세계 신화를 보면 그 동시다발적으로 전 세계 인류가 생겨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게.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서는 미토콘드리아 결정론보다도 동시다발적으로 현생 인류가 생겨났다는 것이 더 힘을 받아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과학계나 사회적으로 미토콘드리아 결정론을 차용해가지고 인용을 하는 것이 무지무지 많아. 언론에서도 그런 걸 많이 하고 있어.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오늘 얘기하려는 핵심인데, 왜 그런지 알아요? 그게 이유가 있는 거야. 괜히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야. 여기 또 홀로그램 우주에서도 빅, 이 저자가 빅뱅에 대해서도 썼어. 빅뱅에 대해서 썼는데, 빅뱅하고도 연관이 있어. 빅뱅이라는 게 뭐야? 빅뱅이라는 게 이론이잖아. 가설이고 이론이잖아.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거 없는데, 허블이라는 과학자가 자기 망원경으로 만들어가지고 딱 관찰을 하다 보니까 우주가 팽창하더라. 얘가 계속 멀어지더라, 얘가. 근데 허블 망원경이 가짜라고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이 허블 저 사람들이 역추적했어. 또 역추적했어. 환원주의 같이 계속 역추적을 했어. 계속 팽창을 하고 있으니까 그게 옛날로 돌아가는 거야. 계속 팽창하기 전까지 계속 역추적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런 하나의 점으로 수축이 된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도 팽창을 한 거 아니야. 요 특이점에서 그 하나의 점에서 어느 날 갑자기 뻥 하고 터진 거야. 이게 빅뱅이거든.
그래가지고 거기 가스하고 먼지하고 이게 이제 뭉쳐, 세월이, 수억 년의 세월이 흐르다가 뭉쳐가지고 별이 되고 뭐 하고, 그래서 은하가 생기고 뭐, 어? 성단이 생기고 은하 생기고 뭐 태양계 생기고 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다는 거 아니야. 이게 빅뱅 이론이거든요. 왜 사람들이 빅뱅 이론을 신봉을 할까? 이 가설인데, 아무것도 뭐 이거 저 가짜인데, 가설인데 왜 신봉을 할까? 아니, 가설을 가지고 그 현대 과학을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지. 첫 단추가 잘못 껴졌잖아. 첫 단추 잘못 껴졌는데 여기 암만 그 이론이 좋고 황금으로 만들, 다이아몬드로 만들면 뭐해? 다 틀린 거예요. 다 가짜야, 가짜. 첫 단추가 잘못 껴지면 다 가짜예요. 아, 빅뱅 이론이 그게 이론인데 그냥 생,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해본 건데 그걸 가지고 현대과학에 적용하면 안 되지. 근데 왜 그러냐, 그 이유가 있어. 이유가. 요즘은요, 빅뱅도 그렇고 중력도 그렇고 그게 아니라는 게 논문이 계속 발표가 되고 있어요. 음? 아, 왜 그러냐? 왜, 왜 이게 중요하냐? 어, 빅뱅 이론하고, 어, 뭐가 연관됐냐면 미토콘드리아 결정론하고, 어? 연관을 갖고 또 루시하고 연관이 됐고, 이게 또 유일신하고 연관이 됐고 창조론하고 연관이 됐고, 이게 다 연관, 연관, 연관되는 거야. 이게 연관, 연관. 어? 계속 연관, 연관, 연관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서양, 서양 그 사상의 그 뿌리에, 뿌리. 서양 사람의 의식 구조에 무의식적으로 박혀있는 뿌리에, 이게. 창조론, 유일신관. 이게 역추적, 추적, 추적, 그 환원주의 추적, 추적, 추적 해가지고 루시라는 하나로 귀결점이, 귀착점이 가잖아, 이게. 그래서 하나서부터 가잖아. 하나서부터 가야지. 그게 헤브라이즘 아니야, 유일신관. 다신관, 헬레니즘의 다신관은 이게 그러면 성립이 안 되잖아. 그게 창조론의 힘을 받기 위해서는 유일신관, 어? 플라톤의 이데아론, 브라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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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리학의 리, 그가 그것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하나로 귀착점으로 가야 되잖아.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라는 하나의 귀착점, 결정론, 빅뱅의 결정론, 하나로 귀착되는 결정론, 빅뱅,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됐다. 유일신관, 창조론, 루시, 이게 모든 게 연관이 되는 거야. 이게 서양 사상과 의식과 이게 다 연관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황당하지만 이게 중요하다고 내가 오늘 이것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응?
자, 그리고 오늘 여기서 또 이제 말씀드릴 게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아, 시간이 이제 많이 가가지고, 이, 아, 아, 이 중요한 얘기 두 가지 더 해야 되는데, 이거. 아이. 아, 뭐, 뭐, 다음에 하면, 다음에 하면 되죠, 뭐. <laughs> 어? 하여튼 오늘은 그 사후세계하고 창조의 그, 그것이 너무 황당해가지고, 어, 요것이 어떻게 어떻게 연관이 되고, 어떻게 의식구조를 갖고 있고, 음? 이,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이것이 단순하게, 음? 어떤 이론이 나오고 어떤 뭐, 뭐가 발표되고, 이런 것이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야. 아주 이놈들은 이거 고도로 아주 계산이 다 깔려있는 놈들이야. 어? 의식 구조 자체가 그래요. 그 의식, 의식 구조 자체가. 어? 다 합리화하는 거야, 합리화. 어? 뭐 합리적인 추론이라든지 뭐 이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갖다 대가지고, 어? 도구적으로, 그거를 다 도구적으로 이용하는 거야, 자기. 어? 자, 그, 그런 얘기도, 그런 얘기는 앞으로 또 계속 나와, 계속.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두 가지, 어, 그거는 이제, 아, 그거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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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라 그럴까, 저, 아, 예민한 부분이야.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따로 떼서 다음이라든지 아니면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어, 말씀드릴게요. 오늘하고 연관이 돼요. 그래서 연관돼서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어, 오늘 이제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예.